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석구쌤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강화됨에 따라 모든 사업장에는 안전관리자를 반드시 선임해야 됐죠. 이렇다 보니 국가기술 자격증 중 산업안전기사 취득을 하거나 응시를 하기 위해 응시 자격을 갖추는 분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하나만 있다고 취업 및 이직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닌데요. 오늘은 산업안전기사와 같이 따면 좋은 자격증을 지원하는 분야에 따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분류되어 있는 안전관리 분야 국가기술 자격증은 현재 총 스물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으로 취득하는 것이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이죠. 하지만 취업하는 분야에 따라 전문적인 지식을 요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보다 전문적인 국가기술 자격증을 하나 더 취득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방안전관리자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되려는 분들은 산업안전기사와 함께 소방설비기사를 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소방시설공사 또는 정비업체에서 소방시설공사의 설계 도면을 작성하거나 시공, 관리하며 소방시설의 점검 등 소방안전관리자로서의 업무를 맡게 돼요. 소방설비기사 자격증은 기계 분야, 전기 분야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두 국가기술 자격증 모두 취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전기안전관리자입니다. 전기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되는 것이 목표라면 산업안전기사와 함께 추가로 전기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를 합리적으로 사용하고 관련 재해를 방지하기 위해 전기설비의 운전 및 조작, 유지 및 보수에 관한 전문적인 업무를 전기안전관리자가 맡을 수 있죠. 전기쌍기사 중 하나인 전기기사뿐만 아니라 전기공사기사를 취득하는 분도 있는데 우선적으로는 전기기사를 먼저 취득한 후 전기공사기사를 취득하는 방향으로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건설안전관리자입니다. 현장에서 건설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되려면 건설안전기사를 보유하고 있는 자를 많이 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고에 대한 요인을 예방하기 위해 건설 및 건축에 관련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건설안전관리자를 배치하여 재해 예방 계획을 수립하고 현장을 다니며 점검과 개선사항을 파악하고 다양한 안전장치 및 보호구에 대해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구매를 하는 등 근로자들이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실제로 건설업계에서는 건설안전기사를 보유하고 있는 지원자를 산업안전기사를 보유하고 있는 지원자보다 높은 점수를 주는 경향이 있다고 하니 이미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했고 건축 분야로 취업을 희망한다면 건설안전기사를 추가로 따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보건관리자입니다. 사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학적, 생물학적 유해 요인을 측정하여 관리 및 제거하여 근로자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조성하는 보건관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서 산업위생관리기사를 보유해야 됩니다. 산업안전기사를 가지고 있어도 해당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지만 필기부터 실기까지 전문적인 지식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고 시험을 보기 때문에 특화된 자격증을 함께 따는 것이 필요해요.
이렇게 총 네 가지 산업안전기사와 같이 따면 좋은 자격증 조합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산업인력공단에서 실시하는 모든 국가기술 자격증은 응시 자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산업안전기사 외 오늘 알려드린 소방설비기사, 전기기사, 건설안전기사, 산업위생관리기사 응시 자격을 또 한 번 갖춰야 된다고 오해를 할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했다면 동일한 분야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른 기사 시험을 볼 수 있고, 학점은행제로 이미 백육 학점을 모은 분이라면 어떠한 기사 응시 자격에 해당하니 같은 과정을 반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산업안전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며 필기 및 실기 시험을 준비하시고 그 이후 다른 분야의 기사 시험을 준비해 보길 바랄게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영상의 댓글 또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